탄도미사일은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바로 한국형 차세대 전술 유도탄 시스템으로 러시아의 구케이 칠이공 이스칸데르, 에스에스 이십육 스톤과 직접 비교될 만큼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무기입니다. 하지만 이번에 등장한 한국의 신형 미사일은 단순한 복제나 모방이 아닙니다. 완전히 새롭게 설계된 기술력과 정밀한 타격 시스템으로 동북아 미사일 균형의 판도를 뒤흔들 차세대 전략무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미사일의 외형부터 살펴보면 군사미학의 정점을 보여줍니다. 전체적인 디자인은 공기역학적 효율을 극대화한 유선형 구조로 고속 비행 중에도 최소한의 공기 저항만 받도록 정밀하게 계산되어 있습니다. 탄두부는 레이더 반사면적 알씨에스를 줄이기 위한 스텔스 코팅이 적용되어 적의 탐지망을 뚫고 침투할 수 있습니다. 이동식 발사 차량 역시 이전 세대보다 훨씬 개선된 장갑 보호 시스템을 탑재하여 전장 환경에서도 기동성과 생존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차세대 한국형 단거리 탄도미사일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엔진 성능입니다. 이번 모델에는 고체연료 기반의 삼 세대 추진체가 탑재되었으며 단 한 번의 점화로 최고 속도 마하 칠 점 이 이상을 달성합니다. 이는 기존 이스칸데르 엠보다 약 십 퍼센트 이상 빠른 속도이며 가속력 또한 극적으로 향상되어 발사 후 몇 초 만에 고도 오십 킬로미터 이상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속도와 궤적 제어 능력은 요격 시스템을 무력화시키는 핵심 요소로 적의 방공망을 뚫을 확률을 비약적으로 높여줍니다. 또한 이 미사일은 지능형 유도 시스템을 탑재했습니다. 인공지능 기반의 항법 장치와 다중센서 융합 기술이 결합되어 목표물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추적하고 중간 비행 단계에서도 경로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발사 후 직선 궤도를 그리는 기존의 탄도미사일과 달리 한국형 시스템은 불규칙한 궤적 변경이 가능해 요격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이는 마치 하늘을 가르며 적의 방공망을 조롱하듯 날아가는 스마트 미사일이라 불릴 만합니다. 탄두의 위력 또한 놀랍습니다. 최신형 고폭탄두 외에도 이엠피, 전자기 펄스, 옵션과 정밀관통형 탄두가 선택 가능하며 각각 전략적 상황에 맞게 교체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엠피탄은 적의 통신체계를 마비시켜 작전 지휘를 불가능하게 만들며 정밀관통형 탄두는 벙커나 지하 요새까지 관통해 파괴하는 위력을 자랑합니다. 이로써 한국은 공격과 방어 모두에서 전술적 주도권을 확보하게 되었습니다. 이 미사일의 성능이 주목받는 또 다른 이유는 다목적 플랫폼입니다. 단거리 타격뿐 아니라 중거리 버전으로 확장 가능한 모듈식 설계가 적용되어 한 가지 시스템으로 다양한 작전 범위를 커버할 수 있습니다. 즉, 기존의 단거리 타격용뿐 아니라 최대 사거리 팔백 킬로미터까지 확장할 수 있는 버전이 개발 중이라는 점이 군사 관계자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발사 차량의 엔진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최신형 디젤 하이브리드 파워팩이 장착되어 험지 기동성은 물론 소음 감소 효과까지 뛰어납니다. 이는 야간 작전 시 적의 탐지를 피할 수 있는 큰 장점으로 작용합니다.
또한 자동 leveling 시스템과 전자식 제어 장치 덕분에 미사일 발사 준비 시간이 기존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단축되었습니다. 즉, 발사 명령이 떨어진 순간 몇 분 이내에 발사 가능한 즉응형 전력이 된 것입니다. 가격 부분에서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군사 전문 분석가들은 일 기당 약 사백만 물결표 오백만 달러 수준으로 추정하고 있으며, 이는 동일급의 러시아 이스칸데르보다 약 십오 퍼센트 저렴합니다. 그러나 성능 면에서는 훨씬 더 향상된 정밀도와 신뢰성을 보여주고 있기에 효율성 면에서 세계 최고 수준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는 이 신형 미사일의 실전 배치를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로 계획 중이며, 이미 일부 시험 발사에서는 영 점 오 미터 이내의 오차 범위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사실상 레이저 수준의 정밀 타격 능력으로 전략 목표뿐 아니라 이동식 전차나 전술 차량 등 소형 목표물까지 정밀하게 타격할 수 있습니다. 이 미사일이 공개된 이후 주변국들의 반응도 뜨겁습니다. 러시아의 이스칸데르, 중국의 디에프 십이, 일본의 신형 극초음속 미사일과 비교되며 아시아 미사일 균형의 새로운 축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 시스템이 한미연합 작전 체계에 통합될 경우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에 대한 대응력은 이전보다 훨씬 강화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요약하자면 이천이십육 년형 한국의 차세대 미사일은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전략적 메시지입니다. 그것은 자주국방의 상징이자 기술 독립의 선언이며 미래 전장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결정적 카드입니다. 스텔스 외형, 초음속 엔진, 인공지능 유도, 그리고 정밀 타격, 이 모든 요소가 결합된 결과물은 한국이 더 이상 방어적인 국가가 아닌 기술로 억제력을 구축하는 강국임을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육 년 전 세계가 주목하는 대한민국의 차세대 미사일, 이 무기가 발사되는 그 순간 하늘 위의 균형은 완전히 새롭게 쓰여질 것입니다.